이재명 하청인가 조은석 특검, 윤석열 전 대통령 재구속 작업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재구속 작업에. 자, 그래서 마치 이 내란 특검에 자기를 임명해준 이재명을 위해서, 그리고 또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이 조은석 특검은 어, 구원이 있죠. 그 문재인 정부 때 검찰총장을 같이 경쟁을 했고 거기서 밀렸습니다. 밀리고 나서 문재인이 이 조은석을 감사위원으로 시켰고 그 감사위원 임기가 윤석열 정부까지 넘어오면서 윤석열 정부의 감사원과 대립각을 세우는, 자, 그런 행동을 보인 이 조은석을 어, 민주당이 소위 말하는 내란 특검 특별검사로 추천을 했고, 두 사람, 그 조국당이 한 사람 추천을 하고 했는데 이재명이 조은석을 콕 집어서 임명을 했죠. 자, 그래서 칼자루를 지어줬는데 이 조은석이 이 칼자루를 받았다고 아직 특검이 구성되지도 않았는데 마구 이 칼을 막 휘두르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최종 타깃이 윤석열 전 대통령 재구속이 아닌가 싶은데, 어, 그 건너가는 징검다리로 김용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을 겨냥을 해서 또 김용현 전 장관의 구속기간을 연장시키려는 시도를 벌써 하고 있습니다. 아직 특검이 구성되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이 정치보복의 서막이죠. 어, 이재명은 그동안 뭐 정치보복은 없다 이렇게 말했다가 또 뭐 앞뒤 말이 안 맞습니다. 정치보복은 없다고 말했다가 뭐 내란 종식 이야기하면서 어, 전부 다 국민의힘 의원들도 다 처벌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전에 그 자기를 수사를 한 검사들까지 뭐 탄핵을 하고, 어, 조희대 대법원장 체제에서 유죄 취지 파기환송했다고 그 대법원장까지 급박을 하고 뭐 수사를 특검을 해야 된다고 하고, 이게 다 이재명이 앞장서서 한 일입니다. 심지어 자, 자기 진영 안에서도 그때 이 총선 때 비명 행사가 있었죠. 그 비명 행사를 당한 사람들이 바로 구속영장 두 번째 청구됐을 때 체포동의안을 가결을 해준 그 사람들 그대로 다 비명 행사시켰습니다. 자, 그러면서 정치보복은 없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이제 본인이 이 직접 하지 못하니까, 음, 근자에 앉았으니까는 이 정치보복의 이 그 임무를 하청을 준 것 같은, 화청, 음, 하도급을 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하도급을 받은 사람이 조은석 지금 특검인 것이죠. 어, 자, 오늘 그 이런 조은석 특검이 어, 법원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보석 결정을 취소하고 어, 추가 구속영장을 그, 그 추가 구속을 해라 이렇게 촉구하는 의견서 같은 것을 냈습니다. 지금 특검보 여섯 명 인선도 마무리가 안 됐죠. 지금 자기 혼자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 전에 몇 명 이제 저 데려왔는데 어쨌든 특검보 여섯 명 인선이 마무리도 되기 전에 어제 이미 수사를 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시도가 김용현 전 국방부, 국방부 장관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증거인멸 교사 혐의로 추가 기소를 했습니다. 어, 김용현 전 장관을 이 추가 구속영장, 어, 전 장관에 대해서 어, 추가 구속영장을 발부해달라는 의견서를 법원에 냈고, 그리고 지금 김용현 전 장관은 어떤 처지냐면은 그 전에 이미 구속이 돼 있었죠. 구속이 된 건 내란 중요 임무 종사, 직권남용 이렇게 구속이 됐는데 바로 일주일 후 이십육 일이 일 심 재판 중 최대 구속기간인 육 개월이 만료됩니다. 일 심이 육 개월 안에 안 나오면은 석방을 해야 되는 거죠. 석방을 해야 되면은 아예 자유롭게 일단은 풀려납니다. 그런데 이 검찰이 이거 그 검찰과 법원이 자유롭게 풀려나는 것을 막으려고 석방을 앞두고 검찰의 요청을 법원이 받아들여서 보증금 일억 원 납부, 주거 제한을 붙여서 조건부 보석을 결정을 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그냥 일주일 했으면 그냥 석방이 되는데 이 조건부 보석을 결정을 했죠. 보석금 일억 원에 주거 제한. 자, 그래서 묶어 들어오는 시도죠. 그래서 김용현 전 장관이 반발을 하면서 이 안 나간다 했습니다. 아예 내 보석을 안 나갈 거야. 일주일 있다가 그냥 그 자유롭게 나갈 거야. 이렇게 이 그 주장을 했죠. 자, 그렇게 되니까 이것을 조은석 특검이 갑자기 나서서 기존에 기소되지 않은 혐의를 추가 적용했다. 같은 혐의로는 육 개월이 끝났으니까 석방을 해야 되니까 지금 육 개월 동안 이 구속이 돼 있었던 것은 내란 중요 임무 종사, 직권남용 혐의였는데 이거 같은 걸 못하니까 조은석이 또 다른 걸 찾아내서 공무집행방해, 증거인멸 교사로 추가 기소하고 구속을 계속 시켜놔라 이렇게 요구를 한 것이죠. 자, 이 이런 지금 이게 스타트입니다. 앞으로 뭐 전쟁 같은 상황이 계속 일어날 것 같은데, 자, 이 초반 분위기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 재구속 작업이 벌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일단 경찰이 지금 또 자기들이 체포영장을 신청하겠다. 신청, 그 특검에다가 이제 체포영장을 신청하고 신청하는 문제를 협의를 하겠다. 자, 이렇게 나섰습니다. 경찰청 국수본, 어, 비상계엄 특별수사단이라는 게 있죠. 오늘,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삼 차 출석 요구에 불응을 하니까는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신청 등을 내란 특검과 협의 중이다 이야기했습니다. 벌써 조은석 아직 꾸리지도 않았는데 조은석과 경찰이 체포영장을 그 신청하는 것을 법원에 신청하는 것을 협의 중이라고 벌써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종의 막 충성 경쟁, 이재명에 대한 충성 경쟁이 벌어지는 상황인데 오늘이 이 삼 차 출석 요구일이죠. 윤석열 전 대통령은 소환 통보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법리적으로, 어, 이게 지금 혐의가 뭐냐면은 체포영장 집행 방해, 비화폰 기록 삭제 이런 건데, 아니 체포영장 집행 방해는 그때 이 경호처법에 의해서, 어, 그렇게 막았었던 것이라는 입장이고, 비화폰 기록 삭제 지시 이런 것은 부-, 조금 불명, 불확실한 어떤 큰 증거도 없습니다. 그래서 법리적으로 이게 죄가 성립되지 않고 경찰이 적용한 혐의와 관련해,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관여하거나 지시한 사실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진술서를 경찰에 보냈습니다. 경찰에 보냈으면은 거기에 따라서, 어, 경찰이 계속 수사를 하든지 하면 되는데 내란 특검으로 넘겨주든지. 그런데 굳이 이 그 구속, 아니, 체포영장, 그러니까 체포하고 다음에 그 다음에 구속하려고 하는 거죠. 그것을 어, 협의, 어, 신청하는 것을 내란 특검하고 협의 중이다. 지금 갓 출범한 내란 특검하고 협의 중이다. 이게 완전히 어떤 뭐 지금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경찰은 문재인 정권 때 굉장히 컸죠. 검경수사권 조정하면서. 그래서 어, 그때 문재인 정권 때 경찰이 굉장히 밀착되어 있었는데 이재명 정권 들어서 또다시 그렇게 합니다. 지난번에 경찰이 공수처의 손발이 됐었죠. 그때 한남동 그 소위 그 영장 쇼핑해가지고 체포영장 발부받았을 때 그 경찰이 공수처의 손발이 됐습니다. 공수처는 인력이 없으니까는. 그래서 체포를 시도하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체포작전에 성공을 했죠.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 스스로 이제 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특검, 소위 말하는 내란 특검의 이 도구가 되는 것을 경찰이 지금 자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또, 어, 이 차 체포소동이 벌어질 그런, 어, 태세가 보이기도 하는데, 저 이번에는 뭐 관저가 아니고 이 한남동 아크로비스타 그 아파트에 있죠. 그리고 경호원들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어떤 이 소동을 벌일지 경찰이 이 언론 플레이를 막 하겠죠. 하면서 어떤 소동을 벌일지 그 부분도, 어, 지금 앞으로 어, 진행될 일종의 전쟁 상황, 어, 비슷하게 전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함께 이 계엄의 가장 핵심, 핵심적인 인물이죠. 어, 그 김 전 장관이 만약에 풀려날 경우에 어, 앞으로 최장 백육십 일 동안 특검을 하는데 이 특검 수사에 큰 차질이 빚어질 것을 우려를 해서 일단 김용현 전 장관의 신병을 확보하는데 지금 가장 먼저 이렇게 나섰습니다. 어, 특검이 다 꾸려지기도 전에. 예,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의, 대통령에 대한 재구속을 비롯해서 압수수색 같은 강제수사 이제 속도전을 펼치기 위해서 그 전 단계로 김용현 전 장관의 신병을 계속 묶어두는 이런 지금 조치를 취하고 있는 겁니다. 내란 특검이 임명된 지 조은석 불과 육 일 만이고 이 정식 수사기관이 시작하기도 전인데 특검부도 아직 임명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재명이 이 마치 하청을 준 그런 느낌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을 구속을 해서 임기 초반에 여러 가지 실책들이 나오고 있어 인사 같은 문제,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파동 이런 것들이 벌어지니까 일단 지지층을 결집을 해야 된다는 생각에서 김민석도 김어준 방송에 달려가고 이렇게 하는데 이재명 그 정권 입장에서는 이재명 정권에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을 다시 구속을 해서 지지층을 결집을 하고 어떤 이 저항의 근거를 없애버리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고 그것을 하청받아서 앞장서고 있는 것이 조은석 특검이다. 자, 지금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되면은, 어, 윤석열 전 대통령 재구속을 추진을 해서 이 국민 갈라치기 그리고 또 내란 종식을, 어, 내란 종식으로 포장한 정치보복이 대대적으로 이, 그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분위기를 어, 내년 상반기에 지방선거까지 그대로 몰고 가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모든 권력을 다 장악을 했습니다. 입법, 행정, 사법까지 사실상 손아귀에 넣었죠. 그런데 지금 지방 권력이, 지방 권력이 이 국민의힘이 지금 우세한 거죠. 서울도 그렇고 뭐 부산, 저 전부 다 그 지방 권력은 아직 국민의힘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다 장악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이 내란 종식 프레임으로 적폐, 저, 과거에 문재인이 적폐몰이 했듯이 내란몰이를 하기 위해서 이 준비를 착착 진행을 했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했습니다. 세계 특검을 이 취임 이틀 만에 민주당이 정강석화처럼 본회의 통과시켜서 또 정강석화처럼 이렇게 특검 지명하고 지금 하고 있죠. 특검 그리고 또 정강석화처럼 막 움직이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 조은석 특검은 이 지금 벌써 어, 검사 마흔두 명 파견을 대검에 요, 그, 추가로 요청을 했고, 또 경찰 특별수사단에도 이 중대범죄수사과장 박창환 총경, 이 수사관 서른한 명 파견을 또 요청을 했고, 어, 지난 십육 일에 이미 차장, 부장검사 아홉 명 파견을 받아서 이 사람들이 차장검사 아홉 명이 들어와서 그 특검이 꾸려지기도 전에 파견 직후 김용환 전 장관 수사부터 그 시작해 추가 기소를 했고, 지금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재구속시키기 위해서 작업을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조은석에게는 김용현 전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 구속 그 연장 시도가 결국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로 가는 징검다리로 여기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재명이 이 일종의 내란 종식, 하청 수사, 하명 수사, 하청 수사를 어, 지시를 한 것과 마찬가지가 됐는데, 이 특검이, 조은석 특검이 이렇게 이 정권에 부역을 하는 이 상황이 진행이 되는데, 이게 나중에 또 어떤 역풍이 몰아칠지. 자, 지금 이 대선 이후에 보수 우파 유권자들은 상당히 지금 숨을 죽이고 있는 좀 상황입니다. 일단 정치에 좀 관심을 끊고, 그러니까 이 보기 싫은 거죠. 염정 <clears throat> 이재명 정부가 하는 일, 첫날부터 하는 것이 영, 이 제대로 이게 제대로, 그 제대로 된 나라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우선 첫 번째 뭐 해외 순방 갔다고 지 세븐 갔다 온 것도 지금 보도들이 안 나서 그렇지 이 황당한 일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심지어 영국 총리가 뭐 그 이재명이 아니고 통역사를, 통역사를 한국의 대통령인 줄 알고 이재명보다 먼저 앞서서 그 사람하고 악수를 했다는 등 이런 황당한 일들이 여기저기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심지어 이런 말도 나옵니다. 어, 이번 지 세븐 순방은 남은 것은 이 김혜경의 한복뿐이다. 뭐 김혜경이 한복을 입어서 뭐 다른 사람들이 뭐 촬영을 하자고 그랬고, 뭐 한복의 색깔이 어떻고 이런 뭐 그 찬양하는 어 그런 그 기사들이 막 지금 쏟아지고 있죠. 이 보통 한번 해외에 가면은 어 저도 과거에 여러 번 그 수십 차례 이렇게 해외 그 순방 취재, 청와대에서 해외 순방 취재를 가봤지만은 한번 가면은 보통 한 그 오십억 정도가 듭니다. 한번 이렇게 순방을 그 하면은 수십억 원이 듭니다. 뭐 비행기도 띄우고 여러 가지 하는데 뭐 수십억짜리 가서 순방을 했는데 결국 남은 것은 김혜경의 한복뿐이다. 이런 말까지 지금 나올 정도로 어, 엉망입니다. 어, 외교도 그렇고.
이 가서 뭐 트럼프도 만나지 못하고 오고 이런 그 그리고 또 지금 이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을 했죠. 이란 공격을 했고 음, 트럼프와 영국 정부가 거기 이스라엘 편에 서서 이란의 핵을 제거하는 그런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공습도 하고 지금 미국이 직접 참전하기 직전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재명이 이렇다 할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뭐 추미애를 비롯해서 그, 그 진보 진영에서는 오히려 이스라엘을 비판을 하는, 그리고 이재명도 거의 그런 기조로 지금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국과 안보 동맹 이런 것을 회복한다고 하면서 완전히 미국과는 배치되는 그런 입장을, 러시아 쪽 입장과 가까운 그런 입장을 지금 현 정부가 가지고 있다는 비판, 그 지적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안보도 불안하고 어, 경제도 상당히 불안한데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지만은 또 현금은 살포합니다. 마치 당선 사례금 같은 현금 살포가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이 됐습니다.